지금은 스트레스 DSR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내가 개인 대출을 일으킬 거다라고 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소득이 굉장히 중요하고 신용점수 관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소득이 어느 정도 되지 않으면 은행에서 대출을 받기가 굉장히 힘들고요. 마찬가지로 신용점수가 바탕이 되어 있지 않으면 내가 원하는 소득 한도를 가져가지 못할 수도 있고 대출이 아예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차주의 조건, 요건을 좀 확인을 해주시고 소득도 확인을 해주시고 어떤 대출 상품을 받을지를 좀 분류하셔서 전략을 펴셔라.
아무래도 이제 대출이라는 건 많이 들어봤어도 또 많이 또 안 받아보신 분들도 있거든요. 처음이신 분들도 많고.
네.
이렇게 주택을 구입하시면서 처음 대출을 받으시는 분들이 가장 먼저 확인해야 될 조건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지금은 스트레스 DSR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내가 개인 대출을 일으킬 거다라고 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소득이 굉장히 중요하고 신용점수 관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소득이 어느 정도 되지 않으면 은행에서 대출을 받기가 굉장히 힘들고요. 마찬가지로 신용점수가 바탕이 되어 있지 않으면 내가 원하는 소득 한도를 가져가지 못할 수도 있고 대출이 아예 안 나올 수도 있어요. 만약에 신용점수가 많이 불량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내가 이제 대출을 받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뭐 신용대출이든 주택담보대출이든 기타 대출이든 개인 명의로 받으실지 아니면 사업자 명의로 받으실지 차주를 어느 분으로 설정하실지, 그리고 내가 주택담보대출을 받을지 신용대출을 받을지 등 어떠한 그 대출 상품을 받을지 등을 다 세분화해서 좀 공부를 하셔서 이제 시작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별히 내가 내 집 마련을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정책자금 대출을 받을지 그다음에 은행재원 대출을 받을지도 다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대출에도 공부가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풀팩의 상급지로 가는 대출력이라는 이제 그 책을 이제 발간을 했는데요. 처음에 내가 대출을 잘 모르겠다, 그리고 어디까지 공부하면 이 대출력이 충만한 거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은 책을 읽어보시는 것도 정말 좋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강의를 하듯이 이제 하나하나 사례까지 다 풀어서 이제 작성을 해놨기 때문에 공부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어떠한 대출 상품을 가장 잘 활용을 하는 게 좋은지를 이제 각 가정별로도 다르고 각 차주별로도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전략을 펴실 수가 있기 때문에 말씀드린 대로 내가 무주택자 포지션으로 갈지, 또 무주택자도 종류가 많아요. 서민 실수요자도 있고 생애 최초도 있고, 그리고 규제 지역에 집을 살지 비규제 지역에 집을 살지에 따라서도 다 대출 한도도 달라지기 때문에 차주의 조건, 요건을 좀 확인을 해주시고 소득도 확인을 해주시고 어떤 대출 상품을 받을지를 좀 분류하셔서 전략을 펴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소득이 없는 주부나 소득이 일정하지 않은 프리랜서 분들 같은 경우는 좀 대출을 받을 수가 없는 건가요?
네. 아닙니다. 이제 대체소득, 추정소득이라는 걸 좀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우리가 근로하면 이제 원천징수 영수증, 이제 근로소득자 같은 경우에는 원천징수 영수증을 통해서 증빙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 걸 이제 증빙소득이라고 하는데, 이제 일을 하시는 직장인들 같은 경우에는 근로소득, 그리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사업소득, 그리고 이제 연금을 받으시는 분들은 연금소득, 이렇게 세 가지 소득을 이제 증빙소득이라고 합니다. 이제 은행에서는 이런 증빙소득자를 우대하고 이러한 소득이 있으신 분들 위주로 대출을 많이 이제 나가고 있고요. 근데 이러한 소득이 없다, 나는 주부다, 사회초년생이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국민연금 납부 금액이라든지 아니면 건강보험료 납부 금액 또는 카드 사용액 등을 이제 연봉 최대 5천만 원인 사람으로 이제 측정해주는 그런 대체소득 제도가 있거든요. 이거를 최대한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1년 내 카드 사용액이 체크카드 포함입니다. 한 2,400, 500만 원 정도가 넘는다라고 하면 연봉 최대 5천만 원인 사람으로 봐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카드라도 본인 명의로 잘 사용을 하시면 이제 내가 연봉 최대 5천만 원인 사람으로 봐줄 수 있기 때문에 좋은데, 문제는 이 금융기관에서 이 카드 소득을 소득자로 봐줄지 안 봐줄지는 복불복이에요. 그래서 금융기관마다 모두 이러한 대체소득을 다 인정해 주는 건 아니고요. 보통은 이제 앞서 말씀드린 건강보험료 납부 금액이라든지 또는 연금보험 납부 금액으로는 대체소득을 대부분 다 인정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거를 우선으로 해서 만드시는 게 좋고, 그다음에 이제 이금융권이라든지 일부 금융기관 같은 경우에는 카드 소득자도 대체소득자로 봐주기 때문에 이제 카드라도 잘 사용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는데, 이런 대체소득을 누구나 쓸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사실은 부부 합산 연소득 2,400만 원 미만이거나 아니면 한 배우자의 소득이 없을 때만 이 대체소득을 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해당이 되시는 분들이라면 이 대체소득도 한번 알아보셔서 최대한 연봉 5천만 원인 사람으로 이렇게 움직이시면 아까 주택담보대출이 최대 3억까지도 나왔으니까 잘 활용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이제 책을 내셨더라고요.
네네.
계속 말씀은 해주셨지만 풀팩의 상급지로 가는 대출력이라는 책인데 이 책에 이 대출에 관련해서 정말 기초부터 또 심화까지 내용을 고루고루 담아주셨는데 이 책을 보면은 많은 분들이 좀 대출에 대해서 이해도가 높아질 것 같은데 그래도 살짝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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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일단 이 책은 좀 어떤 내용의 책인가요?
그러니까 왜 대출력이 필요한지, 이 대출력에 대한 사고 전환, 대출에 대해서 부정적인 인식을 타파하고 대출이 필요하신 분들은 현명하게 잘 활용하자. 영끌하라는 게 아니라 현명한 이제 은행 활용법을 좀 알려드리고 싶었던 거고요. 그러면 그 현명한 은행 활용법인 대출력은 무주택자 기준으로는 어떻게 발휘가 돼야 될지, 그다음에 1주택자 기준으로는 어떻게 이제 우리가 좀 알아보고 어디까지 주의를 해야 되고 어떤 빈틈 전략이 있는지, 그리고 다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이 DSR을 극복하는 방법으로 이제 비주택 투자까지 어떻게 나아가면 되는지에 대해서 다 이제 상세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이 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1, 2, 3금융을 다 포괄하는 은행재원 대출의 상담과 실행을 도와드리는 론피티 팀이 있거든요.
그 이제 상담 양식까지 넣어드렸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중에 대출이 필요하신 분들은 그 접수 양식을 통해서 메일 의뢰를 주시면 한 분 한 분 무료 상담을 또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대출 실행까지도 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대출에 대한 기본 지침서뿐만 아니라 응용까지, 그리고 가장 최신 업데이트된 지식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시고 전략을 펴시고 내가 어느 부분까지 알아야 되고 어느 부분을 몰랐구나라는 걸 이제 확인하실 수 있는 시간이 될 거예요. 그래서 내 포지션에 맞는 대출력을 잘 기르셔서 이 부동산 시장에서 승리하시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이제 집필을 했습니다.
책 내용을 보니까 정책자금 대출에 대해서도 종류별로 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더라고요.
네.
근데 이제 사실 정책자금 대출 종류가 너무 많거든요.
네.
요거를 좀 어떻게 구분하고 선택하면 좋을지 간단하게 좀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 정책자금 대출로 내 집 마련을 하시는 분들이 흔히 사용을 이제 하시는 게 디딤돌 대출, 그다음에 디딤돌 대출의 확장판인 신생아 특례 대출, 그리고 보금자리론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세자금 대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버팀목 정책성 자금 대출 이런 게 있는데요. 이러한 정책성 자금 대출은 좋은 게 뭐냐면 DSR을 보는 게 아니라 DTI를 봅니다. DTI라는 건 원리금 상환 능력을 보는 게 아니라 이자 상환 능력 정도를 보기 때문에 DSR보다 순한 맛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예를 들어 연봉 3천만 원인 분이 아까 은행에서는 한 1억 8천 정도 대출이 나왔잖아요. 근데 이제 이 DTI 60% 정도로 들어오는 이러한 정책성 자금 대출을 받게 되면 거의 2억, 3억까지도 대출을 받게 됩니다. 한 연봉의 한 9배 정도, 10배 정도까지도 차주의 조건이 된다면 나오기 때문에 내가 연봉이 한 5, 6천 미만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정책성 자금 대출부터 알아보시는 게 확실히 유리하시고요. 이 DTI 때문에 이제 뭐 대출이 못 나온다가 아니라 오히려 이제 신용대출이 다소 있으신데도 은행 재원 대출은 DSR 때문에 막혀서 못 나오는데 이 DTI는 뚫었다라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내가 소득이 다소 적고 부채가 많다, 그리고 신용대출도 함께 이용을 하셔야 된다라고 하는 분들은 정책성 자금 대출을 알아보시는 게 좋고, 이런 정책성 자금 대출이 또 좋은 게 장기 고정금리 상품입니다. 즉 10년, 20년, 30년, 최장 40년까지도 이 계속 만약 예를 들어 2%대다라고 하면 그게 계속 그 금리로 간다라는 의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최장으로 저금리로 내 연봉 대비 많은 대출 한도를 가져갈 수 있는 대출이기 때문에 이 정책성 자금 대출로도 이제 내 집 마련을 하시는 거죠. 예를 들어 디딤돌 대출 같은 경우에는 소득 제한도 있고 주택가격도 5억, 그리고 뭐 신혼부부나 다자녀 같은 경우에는 6억까지도 이 주택가격이 어느 정도 제한이 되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디딤돌 대출을 받아서 내 집 마련을 하시려는 수요들이 꽤 있고 여전히 지금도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이 디딤돌 대출도 가계대출 총량 규제에 들어오다 보니까 12월 2일부터는 수도권 아파트에서 이 디딤돌 대출로 잔금 대출을 일으켰을 때 주의사항이 있어요. 첫 번째, 방공제를 무조건 합니다. 방공제라고 하는 건 최우선 변제금을 제하고 대출이 나가는 거잖아요.
근데 이걸 제해버리면 내가 원하는 대출 한도까지 다 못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대출 한도가 줄어드는 효과인데 디딤돌 대출은 수도권에서 집을 살 때는 무조건 방공제 해라 라는 게 이제 12월 2일부터 이제 시행된 디딤돌 대출의 제한 사항이고요. 하나 더, 하반기부터 이 디딤돌 대출로는 신축 아파트 잔금 대출로 못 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가 수도권 아파트에서 디딤돌 대출을 활용할 때 주의점인 거고요. 그러면 나는 방공제를 해서 최대 대출을 받고 싶다라고 하면 보금자리론을 활용해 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이 보금자리론은 3%대 중후반의 금리를 형성하고 마찬가지로 DTI를 보게 되는데 좋은 게 디딤돌 대출이나 이제 신생아 특례 같은 경우에는 실거주를 무조건 해야 되거든요. 근데 보금자리론은 실거주 의무가 없어요. 예, 그래서 보금자리론을 받고 전월세 세팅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 보금자리론도 함께 포괄적으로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신생아 대출 같은 경우에는 1, 2%대로 저리로 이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3%대 후반에서 4%대 초반인데 반 정도로 저렴해지는 거죠. 그러면 같은 대출 뭐 3억이나 4억, 5억을 낸다 하더라도 은행 재원 대출을 받는 것보다 원리금 상환이 훨씬 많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이제 최대 이제 주택가격은 9억 원이고 최대 대출 한도는 5억 원이기 때문에 우리 가정에서 신생아가 출생을 했다라고 하면 신생아 대출도 적극적으로 알아보시는 게 좋겠죠. 그런데 이러한 정책성 자금 대출은 이 대출을 받고는 다른 추가 주택 투자를 못합니다. 그게 뭐냐면 추가 매수 금지 약정서를 쓰기 때문에 주의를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내가 앞으로 다주택자 포지션으로 갈 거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애당초 내 집 마련을 은행재원 대출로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무주택자 기준으로 나는 일단은 저금리로 최대로 대출을 받아서 움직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연봉이 한 5, 6천 미만이다라고 하시면 아까 말씀드린 디딤돌 대출, 신생아 특례, 보금자리론 좀 보시면서 내 집 마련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간단하게 소개를 부탁드렸는데 굉장히 자세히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laughs> 네, 거의 강의를 해드렸죠.
네, 네.
네, 왜냐하면 이 정책성 자금 대출이라든지 신용대출은 저희가 못 도와드리거든요. 스스로 알아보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자세히 안내를 좀 드렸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좀 혜택받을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잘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대출을 받을 때 또 중요한 게 이 대출을 받는 순서라고 들었습니다.
네.
구체적으로 어떤 순서로 받는 게 가장 베스트일까요?
굉장히 사실은 포괄적인 질문인데 신용대출을 그렇게 받을지 아니면 주택담보대출을 받을지에 따라서도 또 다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주택담보대출도 써야 되고 신용대출도 함께 일으켜야 된다라고 하면 이 순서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예를 들어 내가 정책자금 대출, 아까 디딤돌 대출을 받아서 신용대출도 함께 사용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 무조건 신용대출을 먼저 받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디딤돌 대출은 DTI만 보기 때문에 앞에 신용대출이 다소 있다 하더라도 DTI 60%만 통과를 하면 원하는 대출 한도를 가져갈 수가 있는데요. 만약에 순서를 바꿔서 디딤돌 대출을 먼저 받잖아요. 그러면 내가 원하는 신용대출을 은행에서 받지 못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은행에서는 DSR을 보고 신용대출을 이제 내주기 때문에, 그러면 앞서 있는 디딤돌 대출이 다 대출 한도에 잡혀 있기 때문에 이 DSR에서 굉장히 불리해지거든요. 그래서 DSR을 보지 않는 대출을 맨 마지막에 받으시고요. 내가 신용대출이랑 정책성 자금 대출을 같이 받아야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신용대출을 먼저 일으키시고, 내가 만약에 정책성 자금 대출이 아니라 은행재원 대출로 내 집 마련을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신용대출이 많으면 주택담보대출이 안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용대출이 많은 상황에서는 내가 원하는 주담대를 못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럴 경우에는 그 은행에 신용대출 상환 조건부 주담대를 신청해 보세요. 제가 책에서도 이제 작성을 했는데 신용대출이 이미 많은 영끌족이다. 근데 나는 주담대도 필요해 라고 하면 이미 연봉만큼 신용대출이 있으면 DSR 25% 이상이 차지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DSR 15%만큼만 대출이 나오는 거예요. 주담대가. 그러면 내가 원하는 잔금 대출이 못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잔금 대출을 받아서 신용대출을 갚는 조건, 이거를 좀 어려운 말로 신용대출 상환 조건부 주담대라고 하는데 모든 은행이 다 해주지는 않고요. 그러니까 가능한지를 먼저 은행원에게 상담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신용대출을 가지고 있으나 이 주담대를 받아서 기존에 있는 신용대출을 끄겠다라고 하면 내가 원하는 주담대를 가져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대출을 실행해 주는지를 이제 은행원과 잘 상담을 하셔서 움직이시는 게 좋겠습니다.
가장 관심이 높은 게 약간 DSR일 것 같은데요.
네.
이 DSR 계산할 때 가장 좀 중요한 부분이나 실수할 수 있는 부분 이런 게 있다면 무엇일까요?
그러니까 DSR이라는 것 자체가 차주의 상환 능력을 보는 거거든요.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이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 게 DSR이기 때문에 차주의 상환 부담이 낮아야 돼요. 그래야 대출을 잘 받을 수 있어요. 그럼 차주의 상환 부담을 낮추려면 첫 번째, 대출 만기가 긴 게 좋겠죠. 우리가 같은 1억, 2억을 빌린다 하더라도 내일 당장 갚아 그러면 부담이 확 올라올 테니까 최장 30년, 40년에 나눠서 갚아라고 하는 게 5년 내로 갚아 하는 것보다 훨씬 부담이 덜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대출 만기는 긴 게 좋습니다. 긴 거를 선택을 하시는 게 좋고요. 두 번째는 금리는 낮은 게 당연히 좋겠죠. 그래야 상환 부담이 덜하니까. 그래서 최대한 부수거래 등을 통해서 우대금리를 받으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려요. 그래야 DSR 한도에도 좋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소득을 최대한 확보해 두시는 게 좋겠죠. 소득을 보면서 상환 능력을 가장 많이 판단을 하시기 때문에 내 몸값을 올리는 걸 늘 추천을 드리거든요. 그러니까 대출을 받아서 근로소득자를 포기하고 부동산으로 돈 벌겠다 이게 아니라 오히려 이제는 대출도 잘 받고 부동산으로도 자산 증식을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본인 몸값을 올려야 대출도 더 잘 나옵니다. 그래서 소득 관리, 그리고 금리도 잘 받으시기 위해 신용점수 관리, 그리고 대출 만기는 최대한 길게 설정해라 이렇게 좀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대출 받으실 때 본인이 생각한 계획한 금액만 딱 생각하고 대출을 받으시는 분들이 대부분인데 좀 대출 받을 때 초보자분들이 많이 하는 뭐 부대 비용 그리고 뭐 계약 시 특약사항 요런 거 좀 주의해야 될 걸 좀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전세입자 입장인지 또는 매수자 입장인지에 따라서도 다 달라져요. 예를 들어 전세입자 포지션에서 내가 전월세를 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내가 또 전세자금 대출을 받을지에 따라서도 더 달라지는 거잖아요. 만약에 전세자금 대출을 받아야 되는 임차인 포지션이다라고 하면 전입을 빼시면 안 돼요. 예를 들어서 임대인이 내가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 미등기 신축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보존 등기가 늦게 나옵니다. 그러면 그 임대인도 대출을 조금 받아야 되고 그다음에 전세를 세팅을 하면서 잔금을 치러야 되는 임대인 입장에서는 등기가 나중에 밀리겠죠. 왜냐하면 전입이 먼저가 되면 그 전입자가 전세입자가 선순위가 되니까. 그러면 은행에서는 선순위로 되지 않으면 대출을 안 일으켜 줄 거야 라는 은행도 있거든요. 그럴 때 임대인들이 부탁을 해요. 나중에 보존 등기가 나오게 되면 전입을 빼주세요. 이렇게 좀 부탁을 하면서 특약을 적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임차인 입장에서는 그렇게 되면 전세자금 대출을 SGI나 허그 같은 게서 받으면 전입을 빼잖아요. 그럼 바로 대출을 회수해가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불리해지기 때문에 내가 전세입자 입장이다 라고 하면 전입을 빼는지 안 빼는지 그런 특약사항을 넣어야 되는지 안 넣어야 되는지를 조금 조심을 해볼 필요가 있고, 애당초 내가 이런 미등기 신축 아파트가 아니라 빌라나 이러한 이제 KB 시세가 제대로 형성되어 있지 않고 거래가 많지 않은 곳에 전월세로 들어간다라고 하면 요즘에 전월세 사기도 굉장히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전세 대출이 처음에 잘 나오는지부터 좀 이제 알아보셔야겠죠. 불법 위반 건축물 같은 경우에는 전세자금 대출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주의를 하셔야 되는 거고, 그리고 너무 이제 매매가랑 전세가가 붙어 있는 그러한 곳은 다시 내 전세 보증금을 못 돌려받을 수 있는 위험이 있어서 전세 사기에도 이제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하셔야 되는 거고, 그리고 신탁회사와 이제 전월세 계약을 하셔야 되는데 이런 신탁 대출을 받은 임대인과 이제 전월세 계약을 하시면 또 신탁 사기에도 걸릴 수 있는 등 여러 가지 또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임차인 포지션에서는 그러한 것들을 좀 조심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사실 제가 책에서 조금 인상 깊게 본 좀 그 챕터가 있다면 상위 1% 부자들의 대출 활용법이었는데요. 그분들은 어떻게 해서 대출을 활용하시나요?
제가 이제 은행원 시절에 VIP실에도 잠깐 있었는데요. VIP라고 하면 여러분 아침에 입금을 한 10억 정도에서 저녁에 한 10억 정도. 근데 지금은 그게 20년 전이니까 지금 한 5, 60억 정도로 많이 늘어났겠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현금 흐름이 자유로우신 분들이고 돈이 없어서 대출을 받으시는 분들이 아닙니다. 근데 그런 상위 1%의 부자 VIP 분들도 대출을 정말 잘 활용을 하시거든요. 왜냐하면 자금 소명을 할 때 대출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잔금 대출을 이제 써야 되는데 현금이 많으신 분들은 이 자금 소명을 자금 조달 계획서라든지 이런 거를 금융기관에 대출 부채로 확인을 시키면 훨씬 좋은 게 많거든요. 세무당국의 눈치도 좀 피할 수가 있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대출을 일부러라도 활용을 하시는 거예요. 그분들은 돈이 없어서 빌리시는 게 아니라 이런 자금 용도 증빙 등으로도 많이 대출을 활용을 하시고, 그리고 이제 부담부 증여라고 해서 자식에게 이제 이 자산을 물려줄 때도 일부러 대출이나 전세금을 껴서 물려주는 방법들도 있습니다. 이러한 여러 가지를 대출을 활용하는 방법을 더 잘 익히신 분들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도 약간 자본금이 부족하다라고 하면 대출에 대해서 부정적인 편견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왜 저렇게 돈이 있으신 분들도 대출을 활용할까라고 인식의 전환, 열린 마음을 가지고 공부를 해볼 필요는 있는 거죠. 근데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우리 집은 그냥 현금으로 그냥 또는 전월세 세팅으로 가는 게 좋겠다라고 하시면 그 또한 존중을 하고요. 내가 지금 내 집 마련을 하는 게 좋겠다라고 하면 열심히 임장과 입지력을 쌓아서 또 대출력을 활용하시는 것도 좋고요. 그래서 이제는 상위 1% 분들도 대출을 잘 활용한다라는 거를 이제 익혀보시고 우리 가정에 맞는 대출력을 최대한 잘 현명하게 활용하는 방법을 익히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대출을 잘 활용해서 정말 상급지로 가는 대출력이 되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오늘 정말 너무 소중한 시간 내주시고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셨는데요.
네.
마지막으로 성공의 진심인 구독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내가 가려고 하는 그곳 상급지는 늘 자금이 부족합니다. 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의 꿈을 잃지 마시고 대출을 잘 활용하면 경기도 C급지나 또는 하급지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상급지로 갈 수 있는 방법들이 열리기도 합니다. 제 책의 독자들이나 이런 상담을 해보면 대부분의 이제 후기들이 좀 더 빨리 풀팩님을 만났더라면, 이 대출력을 알았더라면 좋았을 걸 그랬어요 라는 그런 후기들이 진짜 90% 이상이거든요. 하루라도 빨리 대출 전략을 알았더라면 더 빨리 더 쉽고 편한 방법으로 상급지에 입성했을 텐데 너무 안타깝습니다 라는 후기들을 많이 접합니다. 여러분, 대출은 양날의 검입니다. 무조건 활용하면 반드시 필패합니다. 네, 남의 말만 믿고 움직이시면 안 되고 제가 말한 것도 여러분들의 가정 상황에 맞춰서 분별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가정은 이 대출을 잘 활용하셔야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최대한 좋은 입지의 대출력을 활용하시는 게 좋기 때문에 상급지 문이 닫히기 전에 하루라도 빨리 이 대출력을 기르셔서 상급지에 입성하시기를, 풀팩의 상급지로 가는 대출력을 활용하시기를 적극 추천을 드립니다.
네, 오늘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